자, 평택시 서부 다섯 개면 주민을 위한 가족문화축제 우리는 한가족. 안녕. 안녕 얘들아. 우리는 한가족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한 가족.
자, 오늘 행사가 준비되고 있고 오 미터 팔 미터. 자, 어, 놀이방수 설치됐습니다. 텐트도 설치 중이고요. 자, 무대를 중심으로 의자가 한 오백 개 정도 설치됐고, 자, 텐트와 어, 테이블이 한 스무 동씩 이렇게 설치됐고, 뒤쪽에는 바운스가 비 맞을까봐 이렇게 놨어요. 두 개 설치가 됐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끝내주네요. 비는 다 그친 것 같고 즐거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교회마다 오셔가지고
자기 교회 이렇게 어, 해당되는 내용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기는 뭐 엄청난 차가 왔네요. 아, 불판, 붕어빵 이런 거, 토스트 하시고. 자, 그럼 좀 쉬었다가 사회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명 MC 이동진 목사입니다.
하나, 예, 예. 예, 하나, 화이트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대로 계시. 아니, 아니요, 요래. 자, 오늘, 자, 오늘 평택시 서부 다섯 개면 주민을 위한 가족문화축제 우리는 한 가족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리허설을 하고 있고요. 자, 열아홉 개의 텐트가 쳐져 있고, 뒤쪽에 놀이바운스 두 개가 설치되고 있고, 자, 각자 조금씩 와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사회를 보기 때문에 이 텐트하고 테이블, 의자, 바운스를 설치한 후에 옷을 갈아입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차근히
리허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은 부스마다 본부스, 사격놀이, 계란판 골인, 윷놀이 한마당, 다트게임, 투호 던지기, 그리고 골프 게임. 그 옆에는 놀이바운스가 대형, 중형, 소형으로 이렇게 바운스가 준비되어 있고,
구동이
이어서 볼링 게임, 오재미 게임, 양말 목공예, 토스트 나라, 아트 풍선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솜사탕, 그리고 보차 캘리그라피, 팝콘 나라, 그리고 아이스크림 진행되고 있네요. 그리고 또 붕어빵. 좋습니다. 오늘 멋지게 준비되고 있습니다. 사회를 맡아서 열심히 즐겁게 한번 인도해 볼 마음입니다. 즐거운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오셔서 받아가셔야만 오늘 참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구든지 오셔서 이 앞에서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스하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이 참가권을 받으신 분들에게 참가했을 때에는 이게 참가 도장을 찍어 주셔서
안중 새소망교회에서는 사격 놀이를 준비했네요. 어, 이렇게. 음흠. 총을 쏘는 겁니다. 음, 이렇게 총알이 들어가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남자아이들은 총이네요. 자, 어우, 세 발이 동시에 나갔어요.
자, 다시 한번 또 얘기합니다.
계란 한 볼인입니다.
우리 참가권은 여기서만 배부가 됩니다.
자, 어휴, 시범.
두 번의 부스를 이용할 수 있는 참가권이 됩니다.
어, 바로 들어가네요.
그리고 각 부서에서는 참가권을 여기 가서 받아가라고, 그래서 참여해달라고 이렇게 여기서는 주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두 시, 우리가 두 시에서 두 시 반까지 공연이 있고 또 한 삼십 분 쉬었다가 세 시부터 세 시 반까지 공연이 있고.
네, 들어갔습니다. 네, 잘하고 계십니다. 여기. 어, 어, 아, 아, 이거 던지는 소리도 있네요. 어, 어, 백 점! 백 점, 어머니 백 점! 와. 또 백 점! 이야, 이거 잘하시네. 어, 육십 점. 너무 잘하셨네요. 어허. 활도 윷놀이가 있습니다. 윷놀이, 할렐루. 윷놀이. 아, 복에 걸륜모.
음료수 주는 분. 여기 십자가가 있어요. 십자가만 나오면 할렐루야 나오는데 세팅 주시니까 음료수 주세요. 한번 던져보세요. 자, 요, 여기 안에만 던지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예, 어, 개입니다. 개 이렇게 상품이 있네요. 사랑의 동산 다트 게임도 이렇게 진행되네요. 이야, 핀으로 됐네요. 이야, 이야, 이렇게, 아하, 여기 신기하네. 압수물품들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 앞쪽에 오셔서 여기서 참가권을 받아가주세요.
어, 약토도 있어. 감사합니다. 한번 던져보세요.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 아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오셔서 참가권을 받아가셔서 각 부스들마다 참가하실 수 있는 참가권입니다.
어, 예, 아, 괜찮습니다. 여기만.
여기 오셔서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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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여기에는 투혼을 준비했네요.
아하.
오, 잘 넣었는데. 후원교회는 미니골프를 준비했습니다. 예, 퍼터네요, 퍼터. 예, 어허.
아, 쉽지 않.
후원교회는 미니골프를 준비했습니다. 예, 퍼터네요, 퍼터. 예, 어허.
모든 부스는 잠시 스톱해 주세요.
쉽지 않. 자, 에어바운스도
이제 우리 어, 시작하기 전에 우리 목사님과 우리 의원님께서도 오셨고 우리 도의원님도 오셔서 잠시 인사를 좀 하고
이렇게. 교회는 미니 볼링을 준비했네요. 볼링이요. 골프. 미니 볼링 게임입니다. 자, 미니 볼링 게임 한번 던져볼까요? 빨파팀 나눠서 한번 해봅시다. 와, 두 개 게임.
미니 볼링.
오자미 게임을 하고 있네요. 오자미로 어, 점수 던지기. 와, 십팔. 와. 양말 목공예는 어떤 걸까요? 야, 음, 어, 야, 풍속으로 이렇게 예쁘게 또 만들고 신기하네요.
그거를 너무 잘해. 이거 되게 헷갈려 하는데. 이거 당겨.
자, 여기 지금 거의 스무 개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니까 예, 여기 오셔서 예, 공부석 바로 우측에 참가권을 무조건 드립니다.
원중 나사렛 교회는 토스트를 만들고 계시네요. 와, 식빵으로 일 차로 하고, 야, 이 차로 맛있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여기 참가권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부스에서 예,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옆에 서해로 교회는 아트 풍선 나라, 아트 풍선을 열심히 접고 있습니다.
부스는 전부 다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나 참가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와, 예수님 믿고 천국도 함께 갑시다.
보성 나사렛 교회는 솜사탕을 만들고 있네요. 야, 야, 열심히 말고 있습니다. 어우, 솜사탕에 달인이 나타났습니까? 네. 야, 열심히 말고 있습니다. 음. 자, 오늘 인광교회는 꽃차 캘라그래피차를 했네요. 아이고, 허브 보톡스 좋습니다. 이게 뭡니까? 빨주노 초파남. 이야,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한 잔 먹을 수 있습니까?
혹시라도
저는 좀 시원한 걸로. 이야, 이거 고추, 꽃차가, 꽃차가 이렇게.
네, 여기 오셔서 본부석에 오셔서 참가권을 받아가 무료입니다.
고맙습니다. 이야, 맛있게 협정교회는 팝콘 나라.
또 부스 운영도 무료입니다.
와하, 팝콘이 다 나갔네요.
네, 오셔서 그리고 여기 부스들마다 다니시면서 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또 넣고 있습니다. 자, 아이스크림이 또 맛있죠? 우리 성광교회는 아이스크림 기계를 가져와서, 이야, 이렇게 맛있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지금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까? 아, 복음을 또 이렇게 정확하게 또 전달하고 계시고 계시네요. 자, 여기는 안중 순복음교회는 붕어빵을 준비했습니다. 아, 오늘 손이 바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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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붕어빵 너무 더워하셔가지고 좀 구워드리는 거예요.
예, 어. 자, 붕어빵 맛있죠? 좋습니다.
다.
음향팀도 잘 준비하고 있고 식사도 드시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본부석에 참가권을 네, 참가권을 무료로 받습니다. 무료로 받고 그 참가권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열두 번의 장소에서 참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 여기 오셔서 참가권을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십니다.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평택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행복한 시간입니다. 템플로 당신께 감사 즐거워.
거리에서 이 템플 찬양을 듣고 낙심해 있던 사람이 또는 방학 중에 있던 사람이 다시 신앙을 회복하면 얼마나 좋을까.
주사 줄어버린 듯 나는 잠시 어떤 인조가 가량이 잠시 너 집중한다면 you're gonna say that 그 명물이네. 아사만 시고 촌동네 기습질까 두려웠어 all day. 촌놈이라는 시선 들어볼게.
Go!
Yeah. 내 모든 삶 행동 주원 언제나 주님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가 주님 꼬맹이 때 고백부터 이 노래 위에 예수가 그리스도임으로 우리의 자리 위에 내가 세워지면 나는 믿음. 그래서 나는 묻지 않지 나의 속에 내가 주 안에 있고 주가 내 길이 되고 내 길에 주님을 찬양해. When the trumpet of the Lord shall sound, play piano, drum and guitar, bound. 손을 높이 들고 팔과 발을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사랑 안에 J E S U S You know what the name like Jesus. J E S U S 주만 바라보고 모두 다
오늘 조금 늦게라도 오신 분들은 무대 오른쪽에 있는 운영본부에 가셔서 참가권을 가지셔야만 부스를 하나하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총 열두 개의 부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오셔서 아이들과 함께 즐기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가권을 무료로 받습니다. 무료로 받고 그 참가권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열두 번의 장소에서 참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 여기 오셔서 참가권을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기 계신 주 우리 찬양을 타고 오셔서 다시 찬양해. 주 임재 가운데 변화됨을 느끼네. 끊어진 동방의 사슬 죄의 문은 무너져 주님의 뜻하신 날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우리 오 우리 찬양 드릴 때에 성령의 빛 내리시네. 오 큰 소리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를 지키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겨 있는가.
기도가 응답됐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축복이 넘쳐납니다.
아멘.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아멘.
좋은 날은 박수가 나오겠고요. 춤이 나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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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평택시 서부 다섯 개 면 주민을 위한 가족문화축제 우리는 한가족. 안녕. <laughs> 안녕 얘들아. 우리는 한가족 잘 진행됩니다. 자, 일 분 뒤에는 종료합니다. 네.
에어바운스 일 분 뒤에 종료. 자, 일 분 뒤에는 에어바운스도 종료, 대부분의 부스도 종료가 됩니다. 아직 줄이 남아있는 부스는 그 줄까지만 진행되도록 잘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분 뒤에 인형극을 볼 수 있도록 앞자리부터 차근차근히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놈 잡아다가 구워 먹어야지. 야, 너 어디가? 어? 도망가지 마. 내가 너 잡을 거란 말이야. 거기서, 거기서, 거기 서라니까. 엄마야, 뱀이다, 뱀. 엄마 무서워.
여러분, 내 춤 멋지죠? <laughs> 뭐라고요? 아니, 내가 너무 웅장한 음악을 깔고 나왔나? 좋아요. 그럼 내가 다시 음악을 틀고 나올 테니까 박수 크게 쳐주세요.
박수, 박수.
내려와
박수, 박수.
친구를 만났지만 일억 년 전.
아이쿠, 배고파. 한참 동안 춤을 췄더니 어, 배가 고프구만.
누구야? 누구야?
<laughs> 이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의 겁장이 녀석들아, 나 골리앗이 나왔다. <laughs> 너희들은 뭘하고 있느냐? 어서 나와 나의 칼을 받도록 하여라. <laughs> 야, 사울아, 나와 싸우자. 네가 이기면 내가 너의 종이 될 것이고, 네가 지면 네가 나의 종이 될 것이니라. 이 녀석들 안 나오냐? 좋다. 그러면 내가 쳐들어가겠다. 야, 야, 사울아, 내가 쳐들어갈 것이니라.
어, 저 소리 이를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여봐라, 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예, 예.
어, 그래. 너는 어서 가서 저 골리앗을 무찌를 장군을 불러오도록 하여라.
자, 왕이시여. 그, 그게?
어서 가지 않고 뭘 하고 있는 거야? 어서 가!
예, 예. 알겠사옵니다.
어, 어, 저 나쁜 골리앗을 무찔러야 할 텐데. 어, 여호와여, 어찌하면 좋단 말입니까? 아니, 조금 전에 나간 자는 어찌 이렇게 소식이 없는 거야? 여봐라, 여봐라, 여봐라!
예.
어찌 되었느냐?
자, 왕이시여. 장군들이 골리앗이 무서워 모두 숨어버렸나이다.
아니, 뭐야? 장군들이 골리앗이 무서워 모두 숨어가.
인형극에 아이들이 쏙 빠졌습니다.
어, 넌 어리단 말이야.
오늘도 즐거운 행사가 잘 마쳤습니다.
장군들을 알겠다고 모두 도망을 하는데 저런 어린아이가 나와서 싸우겠다니.
하나님의 은혜로 안전사고 없이 은혜롭게 잘 마쳤습니다.
어, 이 참 큰일이오다.
지역사회의 큰 보탬이 되고 있고 구원의 통로가 되고 있는 이 우리는 한가족
임금님, 임금님, 저를 내보내주세요. 네?
아니, 이 녀석이 또 나타났네.
프로그램을 응원합니다.
참으로.